이번 주 이플레이스의 다이어리 주인공 모델 고민성,
그리고 정혁입니다. 오자마자 미션을 주시네. 마매뷰와 함께하는
열대야 극복 프로젝트
찜통더위, 폭염, 무더위, 열대야 때문에 밤잠 설치는 많은 분들을 위해 여름철 여러분들이 자주 가는 hot place를 소개해주신.
피처링 복붙하고 싶을 정도로 멋진 밤마실 룩. 저희가 또 모델 아닙니까? 또 의상을 또 신경 써서 입고 왔는데 오늘 제가 입은 건 딱 전형적인 마실웨어예요.
그렇죠. 또 이제 마실 웨어.
검색해보시면 있습니다. 마실웨어라고 있는데요. 와이드하고 좀 넉넉한 핏으로 좀 더 시원하게.
비슷하게 입은 것 같은데 포인트를 더 줬던 게 소재만 만져보세요. 마 소재 같은 그런 약간 한국식으로 얘기하면 마바지라고 마옷 그 소재를 해서 좀 시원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오.
거의 아침 해가 뜰 때까지 잠 못 자고 막 하는데 저희가 소개하는 여름밤 가기 좋은 hot place 출발할 텐데 여러분들 기대해주세요. 바로바로 따라오세요. 우후!